운전하다가 사고가 언제 가장 많이 나는 줄 아세요? 졸음운전, 음주운전도 있지만 의외로 <clears throat> 예쁜 여자 지나갈 때 쳐다보다가 사고가 난다고 해요. 근데 나는 사고가 날 일이 없지. 여자친구가 여기 안 사는데. 방금 몇 점짜리 멘트였어? 이런 거 농구 가기 전 금요일에 한 번씩 해주면 좋다고요. 토요일이 대회면 금요일에 이렇게 밑작업을 깔아놔야 돼요, 여러분. 대뜸 농구 간다고 하면 누가 기분 좋다고 주말에 데이트해야 되는데 보내주겠습니까? 근데 언제 오는 거죠? 이 사람들? 근데 BDR킴은 왜, 왜 낀 거죠?
뭐 이게 시끄러운 애가 하나 필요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아, 제 구독자들이 궁금할 수도 있어가지고.
아니 또 이게 약간 버리긴 그러니까
네. 아 그쵸?
아 이게 주인이
인지, 인지상정인데
네.
아, 주인이 바뀌어서 이제 그 채널명을 바꿔야 되나?
네. 아 그래요? 아, 이 동, 동아리 농구방의 새로운 대표님.
아니
예. 아, bdr킴 품고 가기 쉽지 않은데요, 형.
이제 복어 같은 거지.
예.
독을 좀 잘.
아직은 말 잘 듣는 척 하더라고.
예. 예, 아, 그래요? 아니, 수빈이 형이 제가 대학부 이제 좀 인- 인지도가 없을 시절에 대, 예, 20대부 대표로 갔을 때 사실 플레이 타임 안 줄 수 있었는데
찌그레기였지 찌그레기. 벤치에 하면 앉아있을 줄 알았을 거야.
예, 예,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4쿼터 풀로 예선전부터 결승까지 다 기용해 주시더라고요.
약간 박지성이었네요. 히딩크에.
예, 예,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예.
내가 왜 그랬지 근데?
그리고 그리고 그래서 MVP까지 받았어요. 수빈 형 때문에.
MVP 받았냐?
예.
진짜야?
예, 예. 오승준 형, 김용민 형 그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제주도지.
예, 맞아요. 제주도.
아까 이야기하면서 봤어요.
너 MVP 출신이구나.
예, 예, MVP. 형님 때문에 받았어요.
와 대박이네.
그리고 나서 형님이 또 문광부도 불러줬어요.
맞아 맞아. 아니 원래 축전 때 그렇게 한번 뜨고 나면 가는 거야 또.
예. 아, 맞아요.
조합이 아마 되게 잘 맞았을 거야 네가 다른 애들.
맞아요. 아, 윤성수도 있었고,
아 그때 윤성수가 MVP 받을 때였나?
예, 이준모, 윤성수, 임채훈, 저, 정우섭, 뭐 이런 식으로 등등.
그때는?
어, 멤버
그랬나? 그때 민수도 있었어.
아니요, 제가 민수 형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꼈어요.
그랬나?
예, 예.
민수랑 성수랑 같이
대체자였네요.
예, 대체자였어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뭐, 왜냐면 대축전은 3년에 한 번인데 문광부는 솔직히 1번이 가기가 힘들어요.
3년, 3년. 어. 지금은 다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됐기 때문에
여기 또 늦었어요. 또 늦어. 네, 시드니에서 오신 거예요, 그럼 지금?
아, 이 two shot이 이렇게 자주 잡힐 줄 몰랐어요. 아, 농구를 좋아한다는 공통 분모는 똑같으니까요. 네.
약간 이동현 스타일로 한번 뛰어보려고요.
이동현 스타일이요? 형, 안, 형 BQ가 안 돼요.
네. 근데 발작 버튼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발짝 같으세요? 아니 경기 보는 거는 그렇지 플레이어에서 하는 건 쉽지 않아요. 형이 형이 형 이제 왜냐면 창의적인 거 하지 마라. 뭐 베이스라인 패턴 하면 안 하던 거 하지 마라. 맨날 이러잖아요.
어, 그쵸.
예, 예.
아, 안 되는 애들 가지고 하면 안, 안 되잖아요.
예. 아니, 아니, 형, 형이랑 하자고 해도 그런 거 하지 마라. 막 이러잖아요.
연습이 안 된 거잖아요.
아, 연습이 안 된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럴 수 있네요.
난 찍지 마.
동영상이에요.
어, 네. 부산 여자가 픽한 가게. 돼지국밥. 김정년 씨랑 1대1 하면 아예 달라?
뭐라고요?
김정년 씨랑 1대1 하면 아예 달라?
아 형이랑요?
어. 최근에 이제 곧, 곧 하게 될 것 같기도 해.
정현이 형이랑 아 몸을 한번 진짜 부딪혀 보세요.
어, 어, 어. 어, 달라?
진짜 진짜 달라요.
힘이?
아니, 아니 약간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타이밍도 좀 약간 엇박인 것 같은 느낌이고 힘도 안 세 보이는데 센 것 같고 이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밖에서 봤을 때.
음.
근데 최근에 상무랑 했는데 그 전현우 선수도 현역 때 정현이 형 1대1 10번에서 10번 다 못 이겼대요. 한 번도 못 이겼대요.
아, 진짜?
네, 못 이긴대요. 근데 정현이 형 프로에서 1대1 하는 거는 거의 다 막 이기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얘기하기로는.
정년이 키가 얼마지?
70, 한 9? 8, 78, 9 될 것 같은데요.
너 다시 하면 이길 수 있잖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좀 다시 해볼만 하죠.
어, 그치? <laughs> 93년생이시잖아요.
네.
우리 말 편하게 해요. 우리 친구인데.
아, 그래, 그래?
예, 예, 예. 그래.
반갑다, 친구야.
어, 그래, 그래. 어, 어.
뭐 드세요?
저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바로 얼굴에
예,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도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왜? 근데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저의 연애와 결혼에 대해 관심이 좀 많으신가 봐요, 사람들이.
아, 예. 예. 아, 이거 비공개예요? 예, 예. 예. 아, 사람들이? 아, 저는 그냥 개인적인 궁금함이었어요.
네.
어, 없어요? 아. 아, 결혼도 관심이 많아요, 다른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어.
저는 별로 없고.
아, 별로 없고. 어떤, 어떤 남자랑 결혼하고 싶은데요?
다 물어, 물어보더라고요. 아직 결혼 생각이 없어서.
아, 결혼 생각이 없어서.
네.
어. 그럴 수 있죠.
진짜 어색하네.
어, 원래, 이, 원래 이런 맛이에요. 어색한 맛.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는데 결혼은 아직 이제 뭐 준비가 돼야 또 하는 거니까
네. 아직은, 의진님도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
어, 맞아요. 있어요.
제주도에서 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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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결혼 결혼
제주도에 있어?
제주도에서 만났대요.
제주도에 만났다고?
예, 예, 맞아요.
의띠에 관한 몇 가지 사실 이거를.
결혼하실 거죠?
저 움직이면 따라가요?
어, 너 따라가야 돼.
저 따라간다고요? 형 그거 가만히 있어보세요.
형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돌- 돌아가잖아.
오 그러네요. 오. 오 따라 따라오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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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네. 어. 야, 성조야. 요새 환조 잘하던데?
잘해봤자죠.
아 그래? 아 근데 슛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어릴 때부터 손 잘 났어.
아 그래? 오늘 농, 농구 패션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가면 찍어드릴까요? 농구 패션.
네. 설명. How much?
일단 타는 게 너무 싫고 그다음에 혹시나 긁힐 수도 있어서 저는 항상 긴팔 프로를 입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긴팔 프로 입었고 그다음에 이제 양면 길롱의 국룰 타이즈랑 <laughs> 국대 바지.
어, 긴팔 프로 있고. 네. 어, 양면. 네. 네. 어, 이거 진짜 찐 국대잖아요. 오늘 룩 설명해 줄 수 있어?
저요?
어.
일단 농구화 반스.
어, 어.
농담이고요.
어, 알았어.
건방지네.
<laughs> 아니, 성조가 농구 패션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요.
어.
그냥 손에 집히는 거.
그냥, 그냥, 어, 농구 잘하면 그만이다. 이런 마인드. 오늘 농구 패션 한번 설명해 줘.
농구 패션이요?
어. 어, 어디 건데?
스티즈 거요.
아, 스티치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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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치 거에 어떤 거?
스티즈 몰라요 몇 년 돼가지고 새로운 거 주시 새로운 거 주시겠죠.
아, 면접 됐어? 아.
내가 하나 달라고 시위하려고 끊어진 거 입고 왔는데.
어, 어. 어. 에, 아, 이거, 이거 해진 거 입고 왔네.
예.
맨날 똑같은 것만 입는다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해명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삽니다.
어.
저 별로 이 물욕이 없- 별로 없어요. 바지는 짧은 게 유행이니까 한번 접었어요.
네. 어. 아, 그래요? 아, 아 형들 이런 거 의식, 의식하네요.
아, 안 접, 아, 예. 이렇게 반팔 안에 입을까 했는데 빨랫감 느는 것 같아서.
네. 아, 그래요? 효율적이네요. 아, 어, 좋은데요? 패션 좋은데요?
극강의 극강의 효율주.
예.
예.
예, 예.
그 반대로 바꿔서 패션 한번.
어, 예. 일본 약간 street baller 스타일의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오. 어 이거 이거 신고 해요?
아니야? 가, 갈아 신어야지.
아.
갈아 신어야지. 샌들 느낌.
오.
바지 짧은 거.
<laughs> 한번 접어 입으셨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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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짧은 거예요.
그냥 짧은 거.
예. 그냥 유니클로 티셔츠.
음.
그냥 의띠 굿즈.
어.
이렇게 끝입니다. 이, 이기면 드립니다, 이거.
의티. 오, 예. 도전하세요, 여러분.
예. 도전하세요. 도전하실래요?
아니요.
<laughs> 형, 이거 뭐, 가방 샀어요?
예, 하승진 가방입니다. 하승진 가방.
형, 터- 형 턴오버 응원하는 거 맞아요? 또 라이브 켜가지고 이상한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얘기는 항상 준비돼 있죠, 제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가방은 사고 할 땐, 할 땐 하더라도, 예, 아.
가방은 사고 할 건 하고, 예.
응원은 하면서 비판은 하겠다.
스타일이죠. 예. 그렇죠. 뭐 말로만 응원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할 말 하더라도
예. 예. 알겠습니다. BP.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아까 서열 정리했는데 진규가 1위야, 지금.
어떤 거요?
우리끼리 서열 정리했거든.
설마 설마 외모 순인가요?
어. 아니, 아니, 아니. 드래프트 순.
드래프트 순이요?
어. 너가 final MVP 했잖아.
예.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지금 주가가 제일 세다.
아 예.
야 뭐 벤치프레스 많이 들기 순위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면
아 근데 벤치 몇 들어?
저요?
어.
벤치 한 60 드나?
어, 막 볼륨을 많이 가져가진 않네.
아, 60이요.
너 안 하잖아 헬스 아예.
어, BDR 크루하고 어, 게임하실 팀의 주장님들 한 분씩만 예, 가운데로 오셔서 예, 신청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착순으로 할 테니까 예. 선착순으로 예, 술을 안 먹으니까 힘드네 이게. 예, 참.
형 아, 아무도 줄 안 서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
부산대 에어메카입니다.
에어 에어 메카
메카. 네. 부산대 기계공학부 동아리.
에어메카. 어 기계공학부 어.
네.
부산대에서 제일 잘하는 팀인가요?
그건 부산대 점프.
아 그래 점프해요?
네. 점프.
아 그래 알았어요. 그럼 2위 팀인 거죠? 아, 아 점프는 어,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쪽. 네. 그 부산대학교 농구 중앙 동아리 그 점프고 네 오늘 재밌게 잘 해보겠습니다.
네. 오, 네. 훈훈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21점 밀어내기고요.
네.
2점 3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캐주얼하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BDR 크루 중에 내가 이 사람만 이길 수 있겠다.
네. 뭐 게임 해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게임 해보고 아 미리 말씀해 주셔야죠. 그래야
네.
두 팀입니다.
저희는 독설 담당이 있어가지고.
어, 독설 담당 한번 와주시면 안 돼요?
에 일로 일로 동훈아 동훈아.
오늘 BDR 크루 중에 내가 이 사람은 이길 수 있다.
네. 아 제가 근데 이틀 전에 발목 다쳐가지고.
아 그래 어 이, 부, 부산대가 밑밥이 좋네요.
아,
야, 성조는 뛰던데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저분은 농구 하시는 분.
어.
<laughs> 누구 하는 분이잖아요.
저는 이제 공, 공부도 같이 하는.
아, 어, 저 성수 성대 성자 너 공부 안 해?
성조는 공부를 안 한다. 농구만 하는 사람이고 여기 공부도 하는 사람이다.
어.
어.
도망간다.
아무튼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외에서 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네. 오늘 카, 카톡방 조, 조용히 나가기 하실 건가요?
자, 팀 제외하고 있으시면 많대요.
카톡방 조용히 나가기. 보고. <laughs> 예. 아 근데 오늘 하고 다음 번은 프로 구단으로 간대요.
농담이야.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식상하게
네.
뭐든 뭐 누구랑 하든
팀의 아이패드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앉을 거지?
오.
저희가 지면 아이패드 다섯 개.
네. 어 아이패드 다섯 개요?
앉을 거지? 어.
그거
네.
누가 누가 사는 건데요?
아니 앉을 거잖아.
형이 형이 낼 거죠? 아 형이 낼 거잖아.
어? 이거 질 거야 이걸?
에, 그러니까 형이 아, 잘 들었어요. 와 여지 없어요. 계속 지역 방어에서 황성수 화났어요. 자 11대 9 bdr킴 다시 잡았어요. 와, 여... 아 너무 보여줄라 했어요. bdr킴 제일 자신 있는 거.
자 막을 수 있을까요? bdr킴! 오 아저씨 힘! 자 이진규! 와 이진규가 슛감을 잡았어요. 3대 2. 좋아요. bdr킴 자신 있는 슛인데요. 아 여지 없어요. 어 정성조 다치지 않게.
네, 서로 안 친하기 때문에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야, 자 윤성수. 자 이진규. 야 8대2.
자 정성조 leg leg step back alley-oop. 자 바깥쪽 이진규 어깨 한번 털고 눈물의 one shot 그래요. 자 여유 있죠 정성조 찾아주겠죠. 자 어깨 털었어요 이진규. 아 17대 9. 오 최양선 달리는 빅 맨. 자 이진규 찾아줬죠. 아 여지 없네요. 자 20대 13. 아 끝났습니다. 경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경기 소감.
일단 설렁설렁 하시는데도 어, 너무 가볍게 잘 하시고 저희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프 너무 약한데요?
제가 분발하겠습니다.
너무 약한데?
저희
질식수비 한번 보여주나요 오늘? 한 번도 못 넘어가면 장나보는 거 어떠나요? 아, 한 번만 장나보. 요즘 건방져졌네 표정이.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표정이 좀 건방진데. 자, 자 플레이. 발목이 어디 갔을까요? 내 발목 어디 갔어? 내 발목. 그래요? 못 쏘네요. 야, floater. 야! 예, 야, 역시. 정우 안 쏘나요? 와, 조은정! 야, 황성수. 자, 학다리 보시나요, 학다리? 와, 숄더! 야! 자, 어림없는 볼. 자, 의띠 달립니다. 자, 15대 2.
자, 스틸. 오, 힙 로테이션. 리바운드. 오, 빨라요. 자, 19대 2 매치 포인트. 자, 마지막. 자, 21대 4로 BDR 크루가 네, 주장님 인터뷰.